고양이를 키우면서 화장실 문제는 정말 큰 스트레스입니다. 특히 고양이 모래를 고를 때 이런 고민들 해보셨을 거예요. 좋은 모래를 찾고 싶지만 제품은 넘쳐나고 리뷰만 믿고 샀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고양이의 건강은 물론 집사의 스트레스까지 걸려있는 만큼 쉽게 결정할 수 없는 문제죠. 실제 몇 가지 리뷰들을 보면 잘못된 모래 선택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양이 모래를 고를 때 꼭 필요한 다섯 가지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응고력, 저먼지 설계, 강력한 탈취력, 부드러운 입자감, 가격 대비 효율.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의 모래들을 판매하지만 이 다섯 가지를 만족하는 제품은 벤토나이트였습니다. 그러나 벤토나이트도 한계가 있습니다. 팔 년 동안 여러 제품을 써보면서 이런 한계를 최소화하고 장점을 극대화한 제품은 바로 아메리칸 솔루션 언씬티드 무향이었습니다. 십오 초 이내 응고가 되는 초강력 응고력, 케이씨엘 기관에서 악취 구십구 점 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준다는 인증을 받았습니다. 손잡이가 달린 패키징으로 무게부담 감소, 여닫을 수 있는 뚜껑이 있어 눅눅한 곳에 보관해도 오랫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 가능합니다. 구십구 퍼센트 저먼지 가공 공정을 거친 제품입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농무부, 펫엠디, 캐스터의 수의사들도 저먼지 벤토나이트 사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벤토나이트를 더 좋게 사용하는 방법은 벤토나이트 모래에 카사바 모래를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주면 응고력과 탈취력은 매우 우수하고 먼지 발생은 훨씬 더 많이 감소시켜줍니다. 오늘은 고양이의 벤토나이트 모래의 특징과 장점, 제가 사용하는 모래, 그리고 사용 팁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고양이에게 가장 적합한 모래를 찾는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벤토나이트가 필요하시다면 영상 아래 설명란 고정 댓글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고양이 모래를 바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링크도 같이 연결해뒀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양이들의 또 다른 반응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